오늘 알아볼 물건은 인천 부평구 산곡동 179-92 현대아파트입니다. 2024년 5월 기준으로 KB부동산 시세는 2억 5천이나 실매물 기준으로 2억 3천 전후의 물건이며 현 최저가 대비 7천만원 이상 할인된 물건으로 숲세권과 학세권 모두를 만족하는 좋은 물건입니다. 단지 정보. 총 세대수는 384세대이며 총 5개 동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390대입니다. 세대 평면도. 방수욕 실수는 3개 1개이며 해당 면적 세대수 160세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 2023년 기준으로 대략 2억 3천 전후입니다. 전월세 실거래가 전세는 1억 7천 전후, 월세는 2070 전후입니다. 학세권 한일초등학교 도보 3분 이내 거리입니다. 이하 경매 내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마이너스 49%, 사건 번호 2023 타경 51만 7465, 건물 면적 59.95제곱미터 18.13평, 대지권 22.7제곱미터 6.87평, 보존등기 1999년 12월 22일, 소재지 인천 부평구 산곡동 179-92 현대아파트 102동 20층 2003호, 감정가 3억 1,400만원, 최저가 1억 5,386만원, 입찰보증금 1,538만 6천원, 투자금 대출 제외 대략 7천만원, 입찰기일 2024년 6월 11일, 말소 기준 이전에 설정된 권리가 없는 물건으로 충분한 가격적 메리트와 주거요건이 충실한 물건입니다.